내 여자친구 은하는 뭔가 하나에 빠지면 적어도 한 달 이상은 그거에 미쳐있다. 저번 달엔 남자 아이돌이었고,
가져와 bring the pain 올라타봐 bring the pain yeah. 빨리 들어야지.
그리고 저번 주에는 지옥의 밸런스 게임.
아, 빨리 대답하라고.
그걸 꼭 대답해야 돼?
아니, 다시 들어봐. 추성훈 선수한테 맞고 이국종 교수님한테 수술받기 vs 이국종 교수님한테 맞고 추성훈 선수한테 수술받기. 골라.
아니, 질문이 말이 안 되잖아. 아니, 그보다 내가 왜 맞아야 되는데.
아, 빨리.
아...
응? 누군데? 응?
그리고 이번에는 MBTI.
오늘도 F잖아.
아니, 은아링, 그걸 왜 맨날 하고 있어?
뭐가?
아니, 엠비티아이가 하루아침에 바뀐 사람이 어딨어.
아니야. 그날 기분에 따라 바뀌는 사람도 있대. 너도 다시 해봐, 얼른.
어제도 했잖아. 이엔에프제이.
안 돼. 에프제랑 엔프제랑 궁합이 최악이라니까.
그걸 믿어?
당연하지. 엠비티아이는 과학이야. 너 무슨 계절 제일 좋아?
봄?
대박. 엔프제는 봄을 제일 좋아한대. 내 말이 맞지? 엄청 정확하지?
그럼 이제부터 난 여름. 뭐, 봄이 좋아. 벚꽃 좋아.
은아링 언제 끝나?
엔프제는 소설 중에서도 비극을 좋아한대. 너도 그래? 대박. 나 로맨스 좋아하잖아. 이거 완전 정확해. 진짜 사이언스.
그래서 언제 끝나는데?
어, 잠깐만. 아! 씨. 아주 미쳤지, 네가?
나 아닌데?
관종이냐? 아, 맞다. 너 엔프제지? 그럼 인정. 씨. 야!
엄지가 다음 주에 놀 가자던데. 어?
음, 그래? 소연이도?
어? 어. 아마도? 근데 괜찮아?
뭐가?
아니, 너 그때.
아, 괜찮아. 에프제는 사교적이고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추구하거든.
아, 이제 좀 그만하면 안 돼?
뭐가?
아니, 하루 종일 이엔에프제이는 어쩌고 이에스에프제이는 뭘 좋아하고 이런 얘기만 하고 있잖아.
왜? 재밌지 않아?
어, 재밌지 않아. 오늘 하루 종일 나랑 얘기도 안 해주고.
계속 얘기했잖아.
그 얘기 말고 뭐에 빠져있는 건 좋아. 근데 너무 심하잖아.
내가 언제?
너 저번에도 막, 막 한참 아이돌 얘기하고.
너가 먼저 했잖아.
어?
너가 먼저 좋아했잖아. 기억 안 나?
내가 먼저? 내가 언제... 아. 은아링, 이번 신곡 진짜 개미쳤어. 들어봐. 아, 진짜 너무 좋아. 석진 오빠 사랑해요. 물냉 비냉.
비냉.
부먹 찍먹.
찍먹.
아, 탈락. 은아링 탈락.
어, 왜?
찍먹이 뭐냐? 무조건 부먹이지. 부먹.
구멍 나왔습니다. 드디어.
그래서 은하가.
네가 저번 주에 MBTI 얘기했었잖아. 그래서 난 네가 좋아하는 줄 알았지.
최태일이 멍청아.
알았어. 이제 안 할게.
아, 맞다. 나 이엔에프제이 아니다? 이엔에프피다? 어쩐지 우리가 궁합이 안 맞을 리가 없지.
에프제랑 엔에프피도 궁합 안 맞는데.
어? 아, 뭐야. 잠깐만. 이거 정확한 거 맞아?
떡볶이나 드세요. 아니, 이거 아니야. 밑에 거라니까.
아니야, 이거야.